형님 먼저 그럼 좀 불러주실 수 있으세요?
아, 내, 내가요?
네, 앞부분을 좀.
알겠습니다.
벌써 세 계절 어느 사이 싸늘해진 밤 공기 어떠니 어떻겠니 집 앞을 걷다 또 네 생각이 나. 날 바라보던 너 가만히 내 얘기를 듣던 너 그러다 활짝.
네, 감사합니다.
예.
네. 아. 가수로서 한마디 하고 싶은 게 듀엣은 그냥 노래랑 되게 다릅니다. 서로 호흡이 통하는 거예요.
맞아요.
예, 서로 숨을 맞추고 눈을 바라보면서 그걸 맞추는 게 육감적이고 가까운 행위거든요. 그래서 저는 못할 것 같은데 눈을 똑바로 쳐다보면서 저를
아. 날 바라보던 너 가만히 내 얘기.
너무 싫더라고요. 그래서.
거미 씨.